Hello everyone! 지니톡스의 Ginnie입니다. 이 시간에는 시각적으로 노안이 왔어요 하는 표현과 변비입니다. 설사가 났습니다. 그리고 어떤 알러지가 있습니다. 라는 표현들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내용이 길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노안이라고 하는 것은 신체적으로 변화가 생기면서 말 그대로 45세, 40대 중반부터 뭔가 가까운 것을 보려고 할 때 초점이 잘 맞지 않는 그러한 눈의 상태를 우리가 노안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단어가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안이라는 단어는 presbyopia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때 presby라고 하는 것은 노년의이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opia라고 하는 것은 시력 혹은 시각적인 기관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결해서 한번 두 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resbyopia, presbyopia. 저는 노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표현을 한다고 하면 역시나 I have 라는 표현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노안이에요 라고 하는 표현, 자, I have 그리고 노안이라는 단어 presbyopia 합쳐서 붙여서 두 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노안입니다. I have presbyopia. I have presbyopia. 아까 제가 opia라고 하는 표현은 시각 혹은 시각기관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presbyopia 하고 구별해야 되는 것이 hyperopia가 있습니다. Hyper하고 말하는 것은 뭔가 hyper, 들뜬, 뭔가 흥분한, 흥분된 이런 뜻이 있는데요. Hyperopia라고 하는 것은 원거리, 먼 거리에 있는 것은 볼 수가 있지만 가까운 것은 보기가 좀 힘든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hyperopia 같은 경우에는 farsightedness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Far, 멀리, 멀게, 그리고 sighted 하면은 볼 수 있는, 그리고 ness라고 붙였을 때 이 ness라고 하는 것은 명사를 만드는 어떤 suffix, 접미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presbyopia와 같은 것은 이 노안이라고 하는 단어는 hyperopia 그리고 farsightedness와는 약간 차이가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변비와 설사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여행을 할 때나 혹은 여행을 하지 않더라도 뭔가 채소라든지 또는 혹은 물 섭취가 좀 부족할 때 변비에 걸릴 수가 있죠. 자, 변비라는 단어는 constipation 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설사라는 표현은 diarrhea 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자, 단어들이 지금 새로운 단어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변비라는 단어 constipation 두 번 한번 읽어보고요. 그리고 연달아서 자, 설사라는 단어 diarrhea라는 단어 두 번씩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비입니다. Constipation, constipation. 설사입니다. Diarrhea, diarrhea. 저 변비예요 하는 표현 어떻게 할까요? 먼저 명사형으로 constipation 알려드렸습니다. 이번에는 표현을 조금 달리 해볼까 하는데요. Constipate 라는 단어에 자, constipated 라고 해서 수동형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변비 걸렸어요 하는 것이죠. 그래서 I am 축약해서 나는 이다, 나는 입니다 하는 표현에 뒤에 constipated 붙여보겠습니다. 자, 두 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변비예요. I'm constipated. I'm constipated. 자, 설사입니다. 자, 이것은 조금 쉽게 우리가 자주 하는 표현으로 I have, 나는 가지고 있어요 라는 표현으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설사라는 단어 기억나시나요? 조금 어렵습니다. Diarrhea 라는 단어를 I have 뒤에 붙여서 두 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have diarrhea. I have diarrhea. 자, 설사 멈추게 하고 싶어요. 멈추고 싶어요. 라는 거 하나 더 한번 해볼까요? 자, 뭐뭐 하고 싶다라는 표현, 물론 I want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함께 말해온 것들을 생각해보면 I'd like to 라는 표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I'd like to, 저 뭐뭐 하고 싶어요. 멈추게 하고 싶어요. Stop 이라는 동사를 사용하고 뒤에 diarrhea 라고 설사를 멈추게 하고 싶어요 라고 붙일 수가 있겠습니다. 자, I'd like to stop diarrhea 붙여서 두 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d like to stop diarrhea. I'd like to stop diarrhea. 자, 알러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llergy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보통 우리가 알레르기라고 말을 하죠. 영어적인 발음을 보면 allergy가 됩니다. 이 allergy의 종류를 보면 food allergy가 있을 수가 있겠고요. 음식 때문에 반응하는 어떤 알레르기가 있을 수가 있겠고, 또 dust allergy라고 해서 먼지 때문에 생기는 어떤 알러지, 알레르기 종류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잠시 광고 보시고 돌아오셨을 때 제가 이 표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idiom도 이번에 준비했습니다. 자, 몸이 아파요, 좋지 않아요 라는 표현을 weather, 날씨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대로 채널 고정 부탁드립니다. Stay tuned, please. Welcome back. 다시 돌아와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지금 우리는 food allergy 그리고 dust allergy에 대한 표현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Food allergy 같은 경우에 미국에서는 땅콩 알레르기가 심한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뱀에 물려 죽는 사람보다 1년 중에 땅콩 알러지 때문에 사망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우리 한국인들은 의외로 음식 알레르기는 그다지 많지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또 먼지 알레르기가 있을 수가 있겠죠. 뭔가 옷을 입었는데 옷감이 내 몸과 맞지 않아서 뭔가 가렵다거나 또 그런 또 어느 장소를 갔는데 먼지가 너무 많다라는 그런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때 저는 무엇 무엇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어요 라는 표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레르기 하면은 allergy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무엇 무엇에 저는 알레르기 반응이 있어요 라고 얘기할 때 I'm allergic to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Allergy는 명사형이고 allergic는 형용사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엇 무엇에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라고 할 때 I'm allergic to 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이 부분만 일단 두 번 함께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m allergic to. I'm allergic to. 자, 저는 땅콩 알레르기가 있어요. 라면 어떻게 될까요? 자, I'm allergic to 그리고 peanuts 라는 표현 붙이면 되겠죠? 자, 붙여서 두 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m allergic to peanuts.
I'm allergic to peanuts. 저는 이 옷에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납니다. 알레르기 반응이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I'm allergic to 라는 표현과 clothes 사용해 보겠습니다. Clothes 하면 옷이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모든 옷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다라는 의미는 아니고요. 특정 옷에 제가 반응을 해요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붙여서 두 번 말해 보겠습니다. I'm allergic to clothes. I'm allergic to clothes. 고양이에게 반응하는 어떤 알레르기 가지신 분 계신가요? 그럴 때는 자, I'm allergic to 라는 표현 하시고 뒤에 cats, 고양이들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역시 두 번 함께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m allergic to cats. I'm allergic to cats. 계절이 봄, 여름, 가을 이렇게 되었을 때 꽃가루 때문에 알레르기 생기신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이 꽃가루에 의한 알레르기를 표현하고 싶을 때는 I'm allergic to flowers 라는 표현보다는 다른 자연스러운 표현이 있습니다. 자, 말씀을 드릴 텐데요. 혹시 제가 올린 영상 중에서 저 열이 있어요, 저 열나요, 열이 납니다 라는 표현 혹시 기억나시나요? 열이라는 표현을 fever를 사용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열이 나요 라는 표현을 I have a fever 이라고 표현을 했었는데요. 자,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라고 표현할 때는 이때 I have a fever 했을 때 a를 빼고 hay fever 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때 hay는 어떤 건초, 풀들을 말린 건초를 우리가 hay라고 표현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꽃가루 알레르기 있어요 라고 얘기할 때 I have hay fever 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때 fever 이라는 단어가 들어갔지만 실제로는 열이 있어요 이런 뜻이 아니라 그냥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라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I have hay fever. 두 번 반복해서 말해보겠습니다. I have hay fever. I have hay fever.
자, 제가 idiom 하나 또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가 몸이 아프다라는 표현을 할 때 I'm sick 이라는 표현도 할 수가 있겠고 또는 I'm not feeling very well, I'm not feeling very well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날씨라는 단어 weather 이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아, 나 몸이 아파요, 몸이 안 좋아요, 아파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문장 한번 보시죠. I'm, I am이 축약된 형태죠. I'm under, 어디 어디 아래에, 그리고 the weather, 날씨입니다. 그래서 I'm under the weather 이라는 표현을 보면 마치 아, 나는 날씨 아래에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것 같죠. 그런데 실제로는 아, 저 아파요 라고 사용이 되어지는 idiom입니다. I'm under the weather. 자, 두 번 말씀해 보시겠습니다. 저 아파요. I'm under the weather. I'm under the weather. 또는 몹시 아프다라는 표현을 사실 단어 dog, 알, 알, 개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사실 많이 보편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제가 아파요, 나 아파요 라고 얘기할 때 I'm sick 라고 표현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I'm sick 그대로 두고 as a dog 입니다. As라는 단어는 무엇 무엇처럼 이라고 사용이 되어지고 있는데요. 이 문장 안에서는. 그래서 I'm sick as a dog. I'm sick 그리고 as a dog 라고 하면 한국어로 해석을 하면 어머, 나는 개처럼 아파요 이렇게 되나요? 오, 몹시 거슬리는 어떤 표현처럼 들릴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는 일반화해서 아, 나 정말 정말 아파 라고 얘기할 때 쓰는 어떤 idiom의 한 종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문장도 두 번 한번 말해보고 가실까요? 자, 말해보겠습니다. 나 너무너무 아파. I'm sick as a dog. I'm sick as a dog. 오늘 평소보다도 좀 긴 영상 끝까지 보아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구독은 하지 않으셨지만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가 노안이에요 하는 표현과 그리고 변비, 설사, 그리고 알레르기가 있어요 라고 하는 표현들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Thanks for watching. Have a good day.